제주도 산지 직송으로 신선한 극 조생귤, 아 조생귤.
예.
자, 우리 조생귤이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 음.
어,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대한민국 대표 과일이고요. 노지에서 강제 착색 없이 건강하게 키웠습니다.
음.
따뜻한 전기장판 위에 누워서 하나둘씩 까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하고요.
음.
탱글한 과육과 풍부한 과즙 속 신선한 제주를 느껴보세요. 오!
오늘 한중 정상회담 관련해서 지금까지 좀 들어온 소식만 좀 볼까요?
엠오유 어, 체결식을 일곱 시 오십 분 정도에 이제 한다고 막 속보가 떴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아마 이미 한중 정상회담 끝났고 양국 협력을 강화한다라는 에, 이 선언과 동시에 그 엠오유 체결식이 바로 이어질 거다.
음, 그쵸. 음. 그렇죠. 어.
여기까지는 제가 아까 보고 들어왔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십 분 회담을 한 거죠. 구십 분 정도.
네.
자, 그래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 관계 전면 복원, 또 시진핑 주석도 이제 협력 수호 이렇게 입장이 나와 있는데 엠오유는 열다섯 건 채택이 됐습니다.
음. 음.
열다섯 건. 요거는 한번 좀 띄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다섯 건의 엠오유가 예, 체결이 됐다는 소식도 저희가 전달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양해각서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떤 구속력이 있는 계약 체결은 아닙니다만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양해각서를 서로 이제 교환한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제 업무 협력에 이제 박차를 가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 중에 뭐 모든 것들이 다 완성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양국 간의 어, 협의를 앞으로 할 것이다라는 약속을 한 거니까 한중 간의 관계가 복원됨과 동시에 이제 대통령의 임기 초반이잖아요.
네. 음. 네. 음. 그렇죠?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한 사 년간 중국과 어떤 협력을 할 건지에 대한 로드맵을 기본적으로 마련했다라고 또, 어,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다른 대통령들과 좀 다른 게 이재명 대통령은 약속을 하면 지키는 사람이잖아요.
예. 음. 큰 그림을 그린 거죠. 음. 네. 음.
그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자타가 공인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어, 우리 국민들을 대상으로 대통령으로서의 공약 이행률도 높이겠지만 타 국가의 약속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음. 음. 그러니까 신뢰가 있죠, 신뢰가.
그러니까 이제 이 에, 행정가, 어, 또 그리고 대, 대통령으로서 이 약속을 기본적으로 타국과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신뢰를 두텁게 앞으로 이제 할 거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라도 외국인들의 한국 투자, 또 이제 우리 국가가 또 다른 국가들에게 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이 이제 단계적으로 마련되고 있는 거니까 어 이제 앞으로 중국과의 관계 개선이 더 저는 기대가 됩니다.
예. 음. 음. 예. 음. 음. 어허. 아하.
왜냐하면 그동안 무너졌었으니까 정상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도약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중국과의 관계를 더욱더 개선해서 중국 시장이 과거, 우리가 과거에 중국에 진짜 굉장히 많은 수출을 기록했던 전례로 또 회복시킬 수 있을까 기대가 됩니다.
음. 예. 음. 예. 음. 아니, 그래서 지금 뭐 경제협력, 뭐 또 안보 이야기 이 두 축인데, 결국에는 이 경제와 관련해서도 지금 우리도 반도체주들이 계속 올라가잖아요.
음,
견인을 하고 있는데 결국 이게 이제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이고, 사실 에이아이 하면은 미국과 중국이 거의 지투 아닙니까? 근데 지투인데 지금 중국에서 오히려 더 이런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 휴먼 리소스, 그러니까 인적 자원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는 미국보다 훨씬 뛰어나고 훨씬 강력한 그 인적 자원들을 가지고 있어서 뭐 그런 교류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음, 음,
또 중국이 에이아이에 있어서는 에이아이 특성에 맞게 좀 이 다자주의를 취하고자 하는 스탠스를 늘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미국은 반대로 뭐 엔비디아 아, 안 팔어, 뭐 칩 팔지 마, 이런 식의 굉장히 좀 폐쇄적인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어서 앞으로 에이아이 경쟁에서도 제가 예상할 때는 앞으로 한 오 년 안에는 저는 중국이 미국을 따라잡는다고 저는 봅니다.
음,
오 년 안에는.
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에이아이와 관련된 경제 협력도 지금부터 그 주춧돌들을 놓을 필요가 있고, 이게 이제 대한민국을 아주 전략산업으로 끌어갈 핵심 중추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전 아마 그런 협력도 아마 양 정상 간에 있을 것 같고, 또 선물도 우리 대통령께서 시진핑 주석한테는 기린도 그 용문액자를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아,
요게 이제 선물이 들어간 거고, 또 펑리위안 여사한테는 노리개, 그리고 K 뷰티 기기, 유명하잖아요. K 뷰티.
아,
그래서 뷰티 기기를 선물을 했다고 하네요.
네.
예, 아우 굉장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 뭐 사야 되냐요?
예, 주식을요?
네.
어, 여기는 이제 경제 채널은 아닌데, 예, 뭐 그냥 많이 사는 거, 사는 거 사시면 되죠.
그래도 우리 신인규 변호사가 하나 추천해 주세요. 예, 그래요.
예. <laughs> 예, 이런 거 말 잘못했다가 또 혼납니다.
아, 그리고 아니 저 저
자, 그래서 저희가 한중 정상회담 일단은 오늘자 소식까지는 전달해 드렸고, 이게 며칠까지 이어지죠? 삼 박 사 일 일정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한 내일 모레까지, 목요일까지는 어, 계속 일정이 이어지니까요.
목요일 목요일. 예.
저희가 계속 어, 소식을 예, 따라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수요일이구나.